어허. <laughs>
왜 피넛도 밴드 붙을래?
좀만 더 걸어야지 힘이 빠질 텐데.
사랑아, 그 무슨 표정이야? <laughs> 귀여워.
어, 코 자고 있나 봐.
운행 중지네 지금.
저런.
네.
아,
호랑이네, 호랑이 연아.
응, 아, 지금 아무
아무 아빠들 이렇게 이렇게 바빠.
똥, 방, 어떻게 살려요?
티엠아이.
아야, 똥꼬밖에 달려요.
유연이 똥꼬 방구만 나오면 아주 행복해요.
사랑이도 싱글벙글이야. 어.
거북선.
엄청 크다.
그네들 통통.
거북선. 한 번만 따봐도 되는데.
이게 뭐야? 귀여워. 진짜 예쁘다. 온도가 아주 좋아요. 영, 양이가 몇 마리야? 네 마리지롱.
저기도 있네.
여기도 있지롱.
말 못하네.
음, 영웅이는 말 못해.
저기 나갔다가 피났어.
영웅이 피가 났어?
응.
그렇구나.
저기.
아, 뽀뽀.
유연이도 뽀뽀.
Nope.
어허. 어허. 어허.
저.
아빠 눈물 나, 연아.
<laughs> 진짜.
아, 웃겨 죽겠네.
오빠 뒷방 늙은이 같아, 진짜.
유연이 몰래 꼬집는 거 아니지? 사랑이 아빠?
사랑해 아버지 파이팅!
우연히 똥꼬밖에 운가가 살려요.
큰일 났다.
뭐, 아, 뭐 먹는지.
선생님이 엉엉 울면서 전 이제 나쁘게 살지 않을게요. 착한 애기가 될게요. 하고 엉엉 울었어. 그랬더니 어떤 스님이 나타나서는 아, 오늘 우리 근데 숙소 진짜 예쁘다. 이렇게 봐도. 어, 너무 좋아. <gasps> 진짜 예쁘다. 소정아, 여기 봐. 와, 제대로 촌캉스다 진짜. 아, 진짜 기분 좋다.
안녕하세요.
아유, 잘한다. 안녕하세요. 놀러 왔어요 하는 거야.
어디서 왔어? 응. 어이, 손을 왜 이러냐?
어?
애들
엄마, 나 고양이 피넛도 밴드 붙일래? 나는 우리 피넛도 못 들었는데. 거기? 어디?
사장님이 엄청 착한 것 같아.
어디?
음.
이건 어디?
우리 뭐 알아서 하래.
이 토치, 토치 같은 것도 있대?
이거 엄마 사진 찍어서 보여주세요.
뭐를?
근데 저기 괜찮아.
아, 밴드야 저거?
어.
찍어서.
근데 진짜
하고 싶대도.
사랑아, 저게 우체국이야. 우체국이 뭔지 알아?
너무 소가 안 가지고 빨간 빨간 이건 아니고.
분위기 너무 좋다 진짜 숙소.
아빠!
귀여워. <laughs> 가자.
아빠!
네, 사랑이는 과자 파티하고 유연이랑.
어, 떼줄게, 일로 와.
짠! 자, 유연이도 짠!
어때?
맛이 없을 리가 없어. 바다가 탕수육이야.
내가, 내가 가서 소리를 들려줘.
<laughs>
보여줄 거야.
아, 유연이 보여줄까?
하얀색 키네 타나오대.
맞아, 똥냄새 났지. <laughs> 여기선 똥냄새 하나도 안 나. <laughs>
오. 아빠.
자, 우리 딸 아들 이뻐 이뻐. 음. 음. 어. <laughs> 웃기네.
너 요물이다.
<laughs>
됐어.
남자 여러 놀리겠어.
아니야?
너가 내 딸이면 집에서 못 나가게 했다.
응?
달아질까 봐.
<laughs> 감사합니다 해야지.
아, 알았어, 알았어.
우와, 좋겠다. 감사합니다. <laughs>
강아지 맘마 줬죠.
맞아.
우리 거기 있을 거야.
어, 우리 작년에도 여기 왔어. 사랑아, 너 기억나?
뭐? 거기 어디 있어? 나보다.
음, 코 자고 있지? 안녕.
맘마를 많이 먹어.
근데 사랑아, 얘네 봐.
뱃살은 가빠.
우와. 어머, 어머, 저거 저 얼굴 밀었어.
진짜 크다, 쟤네들.
여기 들어.
아빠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아, 그래? 야, 누가, 누가 안녕한 거야?
어, 진짜 꽃게 있네.
거기도.
네.
게장.
게장이라니.
아니, 아니, 하루 부두가 타이어요, 타이어요, 타이어요.
귀여워.
맞아, 맞아.
해보뽀. 아, 이쁘니. 엄마, 엄마. 네. 공주야. 엄마 안아줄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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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음.